하트시그널 십일 화에서는 이수의 거짓말, 겨례의 눈치, 지원의 sweet함 등 화제거리가 매우 많았어요. 여왕벌 잡는 이수는 또 다시 지영의 마음을 쥐잡듯이 잡기 시작했어요. 지원이 이수에게 넌 마음이 칠십 퍼센트인 게 딱 보인다. 팔십오냐 아니냐가 궁금하다고 하자 지영이는 그것까진 지켜주자며 말을 막았지만 이수는 굳이 지영을 바라보며 난 팔십오 정도 된다고 선전포고를 때렸어요. 지난주 명대사 We are done 기억하시나요? 이수가 민규는 날 좋아하는데 우리가 타이밍이 좋지 않아서 잘 안 될 것 같아서 너무 속상해하더라. 그게 너무 귀여웠고 설렜다라고 했어요. 사실 민규 오빠 마음에 확신을 얻은 건 또 다른 내용 것도 있다고 밝혔지만 말하기가 좀 그렇다며 말하지는 않았죠. 이수 발언으로 지영이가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을 걸 알고 있으면서 이수는 지영에게 진짜 생각이 많아 보이네 라고 마지막 카운터 펀치를 날렸어요.
이 정도면 이수는 거의 지영이 담당 일진 아니야? 그리고 이수가 자기가 겪었던 상황을 과장하는 부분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 민규가 위아 던했을 때 자기는 설레기보다 당황한 몸짓이었잖아.
맞아. 그리고 예고편에 나왔던 이수가 들었다고 하는 감동적인 말은 편집된 거야? 아니면 지어낸 말이야? 벽이 허물어지는 느낌을 받았다고 하던데 무슨 말을 들었는지 궁금하네. 그 얘기를 들은 지영은 표정 관리가 안 돼 보였고 지영의 표정을 지켜보는 지원과 겨레는 온도차가 극명했어요. 지원은 말을 하지 않아도 안다는 듯이 말을 들어주고 있었고 우리의 똥촉 겨레는 아무것도 모르는 눈빛으로 지영과 이수의 기싸움을 관전하다가 자기 멘탈이 날아가 버렸어요.
아니, 겨레는 왜 몰랐던 거야? 지영이가 민규를 좋아한다는 거 너무 보이지 않았어? 우리가 전체적인 관점에서 보니까 겨레가 지영이의 입장을 다 보지는 못했던 걸까?
아니야, 후신이가 저번에 지영이는 민규를 좋아하는 것 같던데 라고 말하기도 했고 하우스에서 얼마 나오지도 않은 지원이는 민규와 지영의 감정선을 다 꿰뚫고 있던데. 이건 시청자처럼 전체적인 입장을 못 봤기 때문이 아니라 겨레가 눈치가 없었다라고 봐야 해. 그런데 이 장면에서 정말 멋있었던 건 지원의 반응이었어요. 서로 누군가의 마음이 있는지 알고 싶다는 이수의 떠보기 선제 공격에 지영은 대답을 피했고 지원은 자기 마음과 지영을 함께 지켜주고 싶은 마음에 이수에게 그건 너가 따로 가서 들어 라고 지적해줬어요. 게다가 듣고 싶지 않지만 누나가 말하고 싶으면 말하라는 장면도 지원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죠. 거기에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겨레가 지영에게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여지를 주고 다니니까 내가 당연히 헷갈렸다라는 뉘앙스로 말을 했지만 지원은 그걸 단칼에 끊었어요.
난 누나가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잘해주고 있다는 느낌을 못 받았다고요. 하마터면 그 자리에서 어장녀로 못 박힐 수 있었던 지영을 지원이가 꺼내준 거죠.
지원과 지영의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는 않지만 지원이가 지영이를 보호해주려고 하는 따뜻한 마음과 속의 깊이를 알 수 있었던 장면이었어.
그러니까 지원은 진짜 사회적으로도 내면적으로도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인 것 같아. 회차의 분량을 얼마 차지하지 않아도 시청자들을 모두 반하게 만들었더라고. 또 십이 화의 예고편을 보면 마치 지영과 민규가 대화를 하는 것 같은 장면이 연출됐어요. 지영이 누구한테 확신이 서지 않는 상황 아냐? 라고 말했고 민규는 나는 지영이랑 무조건 한번 만나고 싶은데 라고 답해요. 지영이는 표현할 만큼 표현했고 더 설명할 게 남아있진 않아라고 말했고 민규는 나한테 솔직하게 해주는 것만큼 나도 먼저 솔직하게 한번이라는 음성이 흘러나와요. 민규의 말로 표현을 충분히 했다는 지영의 말에 나도 먼저 솔직하게 표현하겠다는 뉘앙스였죠. 그게 다음 화를 보기 전까지 이게 편집이 된 내용일 수 있어서 말하는 대상이 지영일지 이수일지 백 퍼센트 알 수는 없지만 시청자 입장에서 또 예고편에 대화를 붙여놓은 걸 보면 이수보다 지영이 가깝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최종 선택까지 머지않은 가운데 겨레는 더 이상 지영에 다가갈 수 없는 사람이 되었고 이제서야 관계가 하나둘 정리가 되어가는 느낌이에요. 다음 화에 민규가 지영이와 이수 중 누구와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질지 궁금해지고 사랑을 잃은 겨레의 행보도 궁금해지네요. 이제 십이 화 리뷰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화에 대한 리뷰도 챙겨보실 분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